발을 떼는 광주형 평생주택은 기존 공공임대주택과 달리 저소득층 위주에서 중위소득 백오십 퍼센트 이하인 중산층 무주택자까지 자격 기준을 확대했고 전용면적 역시 소형 평형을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중형 평형으로 확대했습니다. 임대기간도 삼십 년 이상으로 사실상 평생 임대가 가능하도록 했습니다. 광주형 평생주택의 첫 사업 부지는 광주의 노른자위 땅인 상무지구 내 나대지 만 오천여 제곱미터입니다. 광주시는 국제공모를 통해 수준 높은 디자인을 찾고 착공 전에 입주자들을 선정해 이들의 요구를 설계에도 반영할 계획입니다.
도서관이라든가 돌봄센터라든가 어떤 국가 어떤 그 육아시설이라든가 다양하게 지금 섞어서 그 거주하시면서도 충분하게 이제 어떤 아이들을 키우고 하기 좋은 그런 모델로 만들어갈 생각입니다.
오백 세대를 시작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만 팔천 세대를 공급할 계획인데 문제는 지속 가능 여부입니다. 전문가들은 공적개발구역이나 재개발, 재건축 사업지에 평생주택 공급을 의무화하는 방안을 제안합니다.
용적률이랄지 이런 것들을 시에서나 아니면 자치단체에서 이렇게 정할 수 있는 범위가 있습니다. 그럴 때 이제 평생주택을 공급을 어느 정도 해준다고 했을 때 거기에 대한 용적률 밀도를 상향하는 인센티브를 이제 같이.
전국적으로 관심을 모으고 있는 광주형 평생주택 사업이 지역 주거정책의 변화를 이끌지 시험대에 서게 됐습니다. KBS NEWS 이성각입니다.